결국 며칠 전 운영위에 출석해 송구하다라던 이호승 정책실장의 말은 영혼 없는 면피용 발언이었다. 부동산 가격 상승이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던 이 실장은 오늘 한 발 더 나가 오이시디보다 낫다라며 자화자찬을 했고 민주당은 맞장구를 쳤다. 심지어 국내외 언론단체 모두가 반대하는 악법을 밀어붙이면서는 언론 자유 아시아 일 위를 운운했다. 대체 국민의 고통을 외면한 그들만의 잔치를 언제까지 봐야 하나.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이 사는 세상은 대한민국 국민이 사는 세상과는 다른 곳인 모양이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끝모를 집값 상승에 고통받고 언론 자유를 걱정하는 국민들을 두고도 워크샵이라는 명목하에 국민 기만을 하고 있는 민주당에 묻는다. 누구를 위한 국회이며 누구를 위한 부동산 정책이었으며 누구를 위한 워크샵인가. 오로지 문 정권을 위한, 문 정권에 의한, 문 정권의 국민 기만 워크샵. 국민의 피눈물 속에서도 정권 보위만을 생각하는 문 정권과 민주당은 국민들이 두렵지 않은가.